맥수지탄. 기자가 그의 조국인 은나라의 멸망 뒤 그 후에도 잘 자라고 있는 보리를 보고 한탄했다는 고사에서 유래. 고국의 멸망을 한탄함을 뜻함. 면종복배. 겉으로는 복종하는 체하면서 속으로는 배반함. 명재경각. 목숨이 경각에 달렸다. 거의 죽게 됨을 뜻함. 반신반의. 한편으로는 믿으면서도 한편으로는 의심함. 방약무인. 곁에 사람이 없는 것과 같이하다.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전혀 의식하지 않고 거리낌 없이 함부로 행동함. 백년하청. 백년 동안 황하강의 물이 맑아지기를 기다림. 아무리 바라고 기다려도 실현될 가망이 없음. 백중지세. 첫째와 둘째의 형세. 세력이 엇비슷해 우열을 가릴 수 없는 형세를 뜻함. 부하내동. 우레소리에 맞춰 함께한다는 말. 자신의 뚜렷한 소신 없이 남의 의견이나 행동에 덩달아 따름을 이름. 비분관계. 의롭지 못한 일이나 잘못된 세태 등에 대해 슬프고 분하여 의분이 북받침. 사필귀정. 모든 일은 반드시 바른 길로 돌아감. 살신성인. 자기의 몸을 희생하여 인을 이룸. 옳은 일을 위하여 자기 몸을 희생함.
상전벽해. 뽕나무 밭이 푸른 바다가 되다. 세상의 변화가 심하거나 인생이 더덥음. 새옹지마. 변방에 사는 노인의 말과 관련된 고사에서 유래. 인생의 길흉화복은 늘 바뀌어 변화가 많음. 설상가상. 눈 위에 서리가 더해지다. 어려운 일이 연거푸 일어남. 설왕설래. 말이 왔다 갔다 함. 일의 시비를 따지느라 서로 옥신각신함. 소탐대실. 작은 것을 탐내다가 큰 것을 잃음. 속수무책. 어찌할 도리나 방책이 없어 꼼짝 못함. 수구초심. 여우가 죽을 때는 고향 쪽으로 머리를 둔다는 데서 유래. 고향을 그리워하는 마음을 비유함. 수수방관. 팔짱을 끼고 바라만 본다. 마땅히 해야 할 일을 그대로 버려둠. 수주대토. 나무 그루터기를 지키며 토끼가 걸리기를 마냥 기다리다. 고지식하고 융통성이 없어 되지도 않을 일을 고집하는 어리석음을 비유. 순망치한. 입술이 없으면 이가 시리다. 이해관계가 서로 밀접하여 한쪽이 망하면 다른 한쪽도 보전하기 어려움. 아전인수. 내 밭에 물을 끌어다 대다. 자기에게만 이롭게 되도록 생각하거나 행동함. 안빈낙도. 가난한 생활을 하면서도 편안한 마음으로 지냄.
안하무인. 눈 아래 사람이 없다. 태도가 몹시 거만하여 다른 사람을 업신여김. 애걸복걸. 애처롭고 간절하게 사정하며 빌고 또 빌다. 애지중지. 매우 사랑하고 소중히 여기는 모양. 역지사지. 서로 처지를 바꾸어 생각함. 연목구어. 나무에 올라가 물고기를 구한다. 도저히 불가능한 일을 굳이 하려 함을 이르는 말. 오리무중. 오리에 걸친 짙은 안개 속. 무슨 일에 대하여 방향이나 상황을 알 길이 없음. 오월동주. 오나라 군사와 월나라 군사가 같은 배를 탔다는 고사에서 유래. 서로 적의를 품은 사람끼리 한자리에 있거나 같은 처지가 되어 협력해야 하는 상황을 비유함.